샬롬, 12월 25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오늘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시편 113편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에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시편은 전체적인 구조가 탄식에서 찬양으로 나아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앞에는 탄식시가 더 많고 뒤로 갈수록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들이 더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묵상하는 113편부터 마지막 150편까지는 두 편을 제외하고는 주제가 모두 찬양입니다. 특별히 시편 113편에서 118편까지는 유월절을 기념해서 부른 노래들입니다. 유월절 찬양시 또는 이집트 찬양시로 부르기도 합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에 제사 드리러 올라가거나 또는 예배 때 이 시들을 불렀을 것입니다. 시편 113편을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시 전체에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명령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앞에서 함께 읽은 1절에서 2절만 하더라도 찬양한다라는 동사가 4번이나 사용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누가 여호와를 찬양해야 할까요? 1절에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의 종들에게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고 말합니다. 이 여호와의 종들은 제사장이나 레위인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의미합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모든 사람들을 포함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오늘 우리 모두를 향한 말씀입니다. 가끔 목사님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마치 목회자만 하나님의 종인 것처럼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모든 사람이 여호와의 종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구원은 어떤 구원일까요? 영혼 구원 맞죠. 그러나 단순히 영혼 구원만은 아닙니다. 단순히 죽어서 천국 가는 구원만이 아닙니다. 오늘 시인이 노래하는 찬양을 보면 그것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구원의 모습을 가장 낮은 자리에 와서 이 천지를 살피는 모습으로 설명합니다. 5절에서 6절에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마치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장 천한 인간의 몸으로 말구유에 오신 것을 예표하듯이 하나님의 구원은 가장 낮은 곳에서 시작됨을 보여줍니다. 가장 낮은 곳에 와서 천지를 살피시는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실까요? 7절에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세워, 8절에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하나님의 구원은 낮은 자를 세워서 높은 자들과 같이 서게 만드시는 구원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낮은 자를 존귀히 여기시기를 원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9절은 또 말합니다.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고대사회에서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은 수치스러운 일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것은 사회적인 죽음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가장 낮은 사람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 여인에게 해산하게 하고 아이로 인한 즐거움을 맛보게 해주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이미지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회적인 죽음 가운데 있던 사람을 다시 살려내는 일이 하나님의 구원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낮은 자리에 오신 성탄을 기념하는 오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구원은 낮은 자를 일으켜 세우시는 구원이고 사회적인 죽음에 처한 이들에게 다시 생명을 얻게 하는 구원임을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가장 낮은 죄인들과 함께 어울리셨고 그들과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사회에도 스스로 고립되어서 사회적인 죽음을 맞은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도움의 손길이 절실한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통치가 그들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3절은 이렇게 찬양합니다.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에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해 돋는 데서 해 지는 데는 온 세상을 의미합니다. 온 세상에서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가장 낮은 곳, 가장 그늘진 곳에 빛이 비추어야 합니다. 가장 낮은 자들이 그들의 지도자와 같이 높임받는 그런 세상이 될 때 온 세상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그늘진 곳이 많지 않습니까? 성탄의 기쁨을 노래하는 오늘 온 세상에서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받기 위해서 그 그늘진 곳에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평화가 깨진 곳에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사회가 더 건강해지고 가장 낮은 자들이 그 지도자들과 같이 높임받는 사회가 되기를 함께 기도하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